네, 오늘은 함정 탈출맵을 레인보우와 함께 할 겁니다. 레인보우가 지금 스킨이, 네, 그렇죠.
겨울 스킨.
아니, 왜냐면은 있습니다. 이유가.
이거는 함정인데.
함정 탈출맵입니다. 한번,
저 레벨 4.
잠깐만, 가보겠습니다. 오세요.
와! 저도 가겠습니다. 점프!
잘합니까?
달려라! 죽었다.
저는 함정은 절대로
금물.
왜 거기로 오세요.
아, 그냥 너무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. 잠시만요. 저렇게 운빨이 안 좋죠?
네, 안녕하세요. 레인보우 TV 레인보우.
아!
발판이 나한테 왜 있지?
저한테도 있어요. 근데 계속 떨어져서.
아! 다시 합니까?
헛!
아, 이리 오세요. 봐봐요. 이렇게 하는 겁니까? 이렇게 하는 겁니까?
그렇게 하는 겁니까? 어떻게 그렇게 해요? 어떻게 그렇게 달려요?
네, 저는 두 번 이렇게, 두 번 여기 클릭하면 됩니다. 좀 잘하죠?
아! 알았습니다, 이제.
아, 왜 떨어진?
게임 왜 떠나세요?
모르고요.
익숙하지가 않네.
아니, 뭐야, 이거. 아,
깜놀.
이거,
저한텐 밤인데? 비겁한 앵무.
다시.
그쪽은 내가 알려 있는데.
밤이다.
저 이제 갈 길 없잖아요.
갈 길 있어요. 갈 수는 있어요. 깐뚜루만 잘하면. 야, 진짜 미안해요. 네, 미안해요. 아, 왜 때리세요? 이렇게 해서, 이렇게 해서 점프하고, 이렇게 가는 겁니다.
근데 저는요.
네. <laughs> 아니, 뭐야, 이거!
아니,
아, 점프, 이거 2단 점프 해야 되구나.
지금 장난하세요?
잠깐만요, 이거 할 수 있습니다.
이미 망했는데.
봐봐요. 봐봐요. 이렇게 한 다음에, 야!
제가 하세요.
망했네.
어떡하죠?
아, 이거 할 수 있습니다. 이거 진짜 내가, 이거 진짜 성공하면 내가 대박인데, 이거. 왜 끊겼습니까?
잠시만요. 꺼졌어요.
성공하면 대박인데, 이거 한정 따치면 완전 어렵네요.
저 어려우라고 한 것 같아요.
아침, 이거,
이거 진짜 함정 맞네. 이거 깨는 사람 슬림비 이거 끌까요, 과연?
빼겠죠?
아무리 슬림비가 잘한다 해도.
아니, 여기 걸린다고 어떻게 하냐고, 야. 이거 만든 사람 누구야?
제작자, 땡땡. 그냥 막 달려야지. 헛.
이거 할 수 있으면 돼. 할 수 있을 겁니다, 아마. 오, 됐다! 야, 됐다!
근데 저는요.
모르죠? 오, 나 대박! 야!
잘 죽어. 앵무.
나 망했는데? 디질랜드.
간다.
디질랜드?
핫.
또 할 수 있을 겁니다. 잘하면.
다.
됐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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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! 됐다, 야!
제가 점프를 다음에 또 할 때는 이런 거 절대로 안 깔 겁니다.
아, 됐어. 또 됐어요, 저. 끝!
앵무님만 다 하면 됩니까?
저 잘하죠?
아니요.
뭐야.
크리에이티브로 바꿔서 저도 가면 안 될까요?
여기 비밀의 공간이 있네.
사기 수법?
비밀의 공간이 있네.
저기서 어떻게 가요? 알았지.
뭐야, 여기 아니야.
유튜브 JJH 벚꽃나무님이 만들었네요.
잠깐. 나? 네. 레인보우는 지금 못할 것 같고요. 저도 못할 것 같습니다. 아닙니다. 그렇게 해서 라도 해야 됩니다. 뭐, 왜 흙이, 아, 렉 걸려. 그래서 정정당당하게 해야죠, 저도. 이제부터. 지금부터.
어우, 제가?
아니면 잘 가는 게 아닙니다. 진짜 잘 갔는데.
아, 저 어떡하죠?
네, 저 망했죠. 저는 더 망했죠? 뻥입니다.
저는 마지막으로 한 번만 자살하고 그만합시다. 사망.
저처럼, 깐뚜를 쏴보세요. 깐뚜를 쏴보세요.
아유, 근데 깐드로 아무리 잘 써도 너무 에반데, 이건?
함정 탈출맵 완전 어렵죠? 다음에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야, 이거. 헐,
제로님이 오셨네요.
제로님. 낙임. 처음으로 와서.
제로님 한번 해보세요. 하. 제로가 더 못하네.
잠깐만.
감히 날 죽이다니, 제로.
이게 뭐야.
참 나쁘군.
잠깐만 멈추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로 왔는데, 여기였습니다. 인내심이 없는 분, 시오시오. 자, 이제 당신은 인내심, 크크. 혹시 이것도 함정?
그쪽에 용암 있을 것 같은데.
뭐 떨어지는 곳이 있을 것 같은데. 지금 TV를 켜놔서. 아, 여기 아닌 것 같아. 아, 뭐야, 어떻게 해요. 그냥 여기로 갈래. 아, 진짜.
여기 꼭 여기여야 돼. 아니면 나 죽을 거야. 아, 저건 앵무새 키워요, 자꾸.
앵무새를 키워서 앵무.
앵무새 이름이 앵무새 이름이 리오입니다. 리오.
알록달록이.
리오예요, 리오.
알록달록이는요?
알록달록이 없는데. 그거는 인꼬새인데. 저가 키우는. 알록달록이 달록입니다.
슬림비가 새를 좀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
오, 대단한데요? 그럼, 2만? 2만 뭐야? 깼다. 뭐야, 이거. 야, 이거, 잠깐만, 이것도 참, 이거 아까 함정이.
잘 죽어.
안 죽음. 함정이 다 알았, <gasps> 이거만, 요만큼에서 살짝 피해 날았습니다. 네. 그럼, 함정 탈출맵 깬 것 같고요. 네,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죠. 네, 그럼 이만.